반갑습니다. 닥터 N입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미리 감사합니다. 그럼 이제 플로우를 보려고 하는데요. 급등락이 심한 현재 코인장에서 플로우는 과연 언제쯤 우리가 원하는 초급등이 올 건지 하나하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보고 계신 채널은 평생 무료로 운영되는 가상화폐 유튜브입니다. 저희는 절대 금전 요구 후원 유도를 하지 않습니다. 저희를 사칭해서 유료방 피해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단기 급등 코인들 무료로 추천해드리고 코인에 대한 모든 정보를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칠삼삼이 사구공사 번으로 숫자 일만 문자 보내주시면 평생 무료로 실시간 알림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비트코인은 금요일 최저가 육십구 점 사육 케이, 최고가 칠십일 점 이칠 케이를 찍었습니다. 현재는 칠십일 점 일일 케이인데요. 급변한 시장에 맞게 시장 흐름 잘 파악하면서 같이 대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플로우는 과연 어떤 프로젝트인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플로우코인은 겨우 열네 살 되던 해 첫 스타트업을 시작한 로암 가레고즐루가 씨이오이며 그는 창업 이후 이천십삼 년 엑시엄젠 회사를 설립하게 되었고, 그렇게 여러 디지털 사업을 이어가던 중 이를 발판 삼아 블록체인과 소프트웨어 개발 회사인 데퍼랩스를 세우게 되고 거기서 성공을 거두게 됩니다. 당시 이더리움은 비트코인에서 한 단계 더 발전된 기술을 적용해 스마트 계약 및 개인 간의 거래 내역들이 플랫폼에서 다양한 프로젝트로 시행될 수 있게끔 블록체인을 만들었는데요. 디앱이 그중 하나입니다. 엑시엄젠에서는 바로 이것을 기반으로 구현된 크립토 키트를 선보이게 됩니다. 간단하게 덧붙이자면 엔에프티 가상 고양이로 색깔과 품종, 나이 등 특유의 캐릭터를 만들면서 플레이하는데 이 모든 것을 암호화폐를 사용하여 사고 팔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이는 출시 한 달 만에 이백오억의 판매액을 올리며 암호화폐를 게임에 접목시켰다는 점에서 긍정적인 평가를 받았고, 그렇게 지금까지 없었던 틀을 깨부수며 엔에프티 시장에서 큰 볼륨을 갖게 되었고 세계 최초라는 타이틀까지 생겼습니다. 그러나 폭발적인 관심으로 전에 없던 트래픽이 네트워크에 쏠렸고 렉 현상이 나타나면서 거래시 수수료가 오십 배 이상 증가하게 됩니다. 이로 인해 사용자가 급감하였고 거래량이 감소하면서 몰락하는가 싶었는데 여러 기업에서 투자를 받아 플로우 코인을 만들어냅니다. 눈여겨볼 점은 현재 가장 핫한 소셜 인스타그램에서 플로우를 사용한다는 것이고, 엔비에이 스포츠 선수의 명장면을 담은 엔에프티 암호화가 많은 주목을 받고 있다는 겁니다. 또 예전과 다른 업데이트로 빠른 성장세를 보여주고 있으며 여러 스포츠와 콜라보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현재 쟁글에서 플로우 내용을 한번 확인해 볼 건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십사 시간 차트 흐름이 나와 있고요. 그리고 앞서 설명드렸던 세부 설명들, 토큰 타입이 나와 있는데, 여기서 우리가 중점에서 보셔야 되는 건 바로 플로우 상장 거래소와 거래 비율인데요. 플로우는 팔십삼 개소에서 지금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그 중에 일 위가 후오비 십, 이십오 점 사 퍼센트, 그 다음에 업비트 팔 점 이 퍼센트 순입니다. 바이낸스는 역시 육 점 일 퍼센트의 거래량을 보이고 있지만 이 거래량들이 상당히 작죠. 후오비가, 후오비를 제외한 나머지 거래소들은 거래량이 작, 작습니다. 이 거래량을 어찌됐든 끌어올리는 모습이 나와야지만 추가 반등 나왔을 때 안정적인 움직임을 가져갈 수가 있겠구나 라고 이렇게 머릿속에 기억해 놓으시는 게 좋습니다. 그러면 이제 차트 한번 보면서 추가적으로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해서 어떻게 해서 수익을 봐야 되는지 하나하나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혹시 지금 유료방 가시려고 하시는 분 계신가요? 여러분, 유료방 절대 금지입니다. 유료방 별거 없습니다. 이런 유료방 종목 궁금하시면 저희가 운영하는 정보 공유방에서도 다 수익 내는 종목들 드리고 있으니까요. 궁금해하지 마시고 하단 번호로 문자 일이나 참여라고 보내주세요. 유료방 정보랑 똑같이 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전문가라는 이름으로 저희 영상을 보시는 분들에게 단돈 백 원이라도 요구하지 않습니다. 그거 되게 나쁜 겁니다. 자, 오늘 영상 피날레를 장식할 차트 분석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우선 업비트 차트 한번 볼 건데요. 업비트에 이천이십일 년도 상장이 돼서 상장 비밀 세게 한번 나왔습니다. 그 이후부터는 우하향으로 흘러내리는 것처럼 보이지만 최근 들어서 추세를 끌어올리는 모습도 가져가고는 있습니다. 자, 플로우의 가장 큰 단점이 뭐였냐면 lockup들이 풀리면서 이 저점을 계속적으로 때리는 그런 움직임을 보인 게 가장 큰 문제였습니다. 하지만 어느 정도 바닥권의 형성이 끝난 상태에서 이제 반등 타점 노릴 수가 있는 그런 지점이다 라고 이렇게 보여지는데요. 최근 움직임 조금 더 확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업비트 차트 한번 볼 건데요. 업비트 최근 움직임에서 이렇게 저점들을 끌어올리는 그런 움직임이 나왔고 지금 우상향 추세선을 정확히 지켜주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특히나 지금 이 구름대를 맞닥뜨리는 움직임이 나왔는데요. 이 구름대 안쪽으로 돌파 나오면서 이렇게 상승 기류를 탄다면 전 고점 부분 충분히 돌파할 수 있는 그런 움직임을 보일 수 있겠구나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여기서나 조심하셔야 되는 건 구름대를 맞고 떨어지는 움직임은, 그러면서 추세 이탈되는 움직임, 이런 것들도 꼭 염두를 해 두셔야 됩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지금 이 자리 신규 매수, 추가 매수 했을 때 한 번에 몰빵으로 들어가시면 안 되겠죠. 당연히 분할 매수 관점으로 접근을 하시는 게 맞고요. 분할 매수 후에 이렇게 반등 타점 나온다라고 한다면 전 고점 부분, 이런 부분들 그냥 넉넉하게 익절가 잡고 분할 매도 관점으로 접근을 하신다면 이렇게 순간적인 급등이 나오더라도 충분히 큰 수익을 챙길 수가 있을 겁니다.
결국에는 좀 이렇게 좀 전략적으로 좀 들어가서 수익적인 부분을 극대화하는 방법들을 택하셔야 되는데요. 하지만 이런 전략적인 투자 방법들이 사실 개인 투자자분 혼자서 이렇게 접근하기가 쉽지는 않으시죠. 그래서 전문가 도움이 좀 필요하신 겁니다. 이렇게 구체적인 매매 전략들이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전화번호로 숫자 일이나 플로우라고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하나하나 자세하게 도움을 드릴 건데요. 어떻게 도와드릴 거냐면, 이런 유료방에서 돈 내면 알려주는 거 제가 똑같이 무료로 해드리겠습니다. 뭐 대단한 거 해주는 것처럼 비용을 받는데 그 별거 아닌 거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어디 가서 돈 내실 생각 마시고 저희한테 문자 주세요. 저희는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다른 건 필요 없고 구독, 좋아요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게 정말로 저희한테는 큰 힘이 되고 큰 도움이 되기 때문에 이것 하나만 잊지 마시고 부탁을 좀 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이렇게 상담을 하다 보니까 플로우를 이런 고점들이죠. 이런 고점들, 아니면 뭐 최근 고점들, 이런 고점에 묶이신 분들이 참 많으신 것 같습니다. 그런 분들 역시 아래 전화번호로 숫자 일이나 플로우라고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하나하나 대응 방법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테니까요. 부담 없이 연락 주시면 됩니다. 간혹 이렇게 영상만 보시고 대응하시는 분들이 좀 계신데요. 문자 주셔서 직접 설명 들으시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되시니까요. 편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또한 이렇게 추가 급등이 나온 코인들 미리 받아보고 싶은 분들도 아래 전화번호로 숫자 일만 문자 남겨주시면 도움 드릴 테니까요. 도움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매번 저희 영상을 보시고 좋아요 눌러주시는 분들께 항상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닥터 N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